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만든 문재인, 이재명, 김동연, 이준석, 안철수는 사죄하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윤석열이 자유민주주의를 얘기하지만 사실상 저는 자유민주주의자라고 보지 않습니다. 윤석열은 그냥 하나의 이 파시스트다. 네, 파시즘을 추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집단 이기주의, 자기 집단 이기주의를 전개하는데, 이 김일성이라는 놈은 여기에다가 공산주의, 사회주의, 그리고 군국주의, 뭐 국가주의, 여기다가 종교까지 섞었어요. 김일성이라는 놈이. 그래서 이놈은 완전히 세계에서 보기 드문 괴상괴뢰국을 만든 그러한 상황인데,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반공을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반공. 반공을 넣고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 그리고 급격한 이민국화로 인한 극단적인 이 다인종화, 그리고 부정부패, 강력범죄 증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윤석열의 목표는 오직 반공이에요. 반공. 반공 멸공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지금 이상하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대한민국의 지식인들, 언론인들은 이거를 명확하게 짚어내야 돼요. 지금 이재명 만세, 문재인 만세, 뭐 김동연 만세, 안철수 만세, 뭐 이준석 만세 할 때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윤석열이 지금 1년밖에 안 됐는데 이 나라가 완전히 난장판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후쿠시마 오염수 상황도 보십시오. 일본에 찍소리 못하고 도리어 일본을 대변하는, 이게 완전히 뭐 한국 대통령이 아니다. 저는 한국인으로서 굉장한 모멸감을 느끼고, 또 하나는 자연에 대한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개미 한 마리라도 함부로 우리가 밟아서는 안 될 것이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나무를 함부로 베어서도 안 될 겁니다. 이 자연에 대한 굉장한 감사함과 자연에 대한 경건함, 사랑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냥 후쿠시마 오염수를 마치 월남전에서 고엽제 뿌리듯이 이 오염수를 바다에다 뿌린다라는 것은, 이거는 바다에 대한 예의가 없어요. 이거는 과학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고, 교육의 문제, 철학의 문제, 심리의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무슨 철학이 필요 없는 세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철학이 필요 없고, 그리고 중요한 건 교육도 필요 없는 거예요. 어린이들한테 뭘 가르치겠어요? 음? 그냥 오염수 그냥 뭐 과학으로 이렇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 다음에 그냥 바다에다 쳐 부어도 된다. 이 어린이들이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어린이들도. 네, 이거를 우리가 윤석열 찬양하면서 뭐 그냥 해산물 먹방할 때가 아닙니다. 냉철한 이성과 그리고 합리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윤석열을 대통령 만든 자가 누굽니까? 일단은 첫 번째는 문재인이. 문재인이가 계속해서 촛불혁명을 이용해가지고 문재인 파만 잘 먹고 잘 살았죠. 국민들의 삶은 달라진 게 없는 거예요. 응? 완전히 이 지배층 문재인 세력, 이거 지배층이 된 거고 피지배층은 삶이 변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 워낙 잘못했기 때문에 촛불혁명을 통해서 자기가 대통령, 촛불 시위를 이용한 거죠. 이용해가지고 대통령이 돼가지고 결국에는 자기 세력만 배불리고 지금도 저 평산에서 그냥 연금 받으면서 신선 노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문재인이 결국에는 윤석열을 키우고 윤석열 검찰총장이네 뭐네 해가지고 키워가지고 결국에는 윤석열한테 뒤통수를 맞았든 뭐 아니면은 쇼를 하는 든, 그러니까 알게 우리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알 수 없겠지만 결국에는 문재인 때문에 문재인 잘못해서 윤석열 대통령 됐고, 그 다음에 이재명이 대표로 나온 거 아니에요. 민주당 대표로 나와가지고 윤석열한테 졌잖아요. 왜? 자기가 의혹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재명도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이재명도 아주 윤석열 대통령 하는데 공로자야. 네, 문재인, 윤석열. 그 다음에 제가 가장 분노하는 것은 이준석이란 자, 그 이준석이 이게 아주 어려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지만 정치를 게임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자녀도 낳아보고 자녀도 길러보고 그리고 자녀를 성인까지 키워보고 하다 보면은 정말 인생 앞에서 겸손해지는 거예요, 사람은. 근데 이준석은 게임처럼 생각하니까 윤석열이 자기네 그 어떻게 보면은 자기들 우파 세력 아닙니까? 거기에 수장이었던 박근혜, 이명박 이런 사람들을 수사하고 이러면서 권력을 찬탈하고 나올 때 그냥 그거를 덥석 물어가지고 왜 자기에게 유리하다고 생각을 한 거죠. 왜냐하면 아, 여기서 대통령 나오면 수많은 자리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준석이 덥석 물어가지고 결국에는 둘이 맥주 마시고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거기서 쫓겨났어 또. 이게 뭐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준석은 바로 그냥 정치적으로 은퇴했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김동연이, 이 김동연이가 새로운 물결이다 해가지고 뭐 아래로부터의 반란 막 사람들을 막 현혹을 하는 거예요. 나도 거기 막 입당할 뻔했어요. 나도 야, 이거 이런 사람이 다 있단 말인가. 어? 진짜 아래로부터의 반란을 꿈꾸고 보통 사람들의 정치 세력화 시켜가지고 완전히 세상을 뭐 녹두장군 전봉준처럼 바꿀 사람이구나 막 현혹이 되는 거야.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재명한테 딱 붙어가지고 지금 경기도지사하고 있죠. 그러니까 김동연이 이 자는 용서할 수 없다. 국민을 속인 자는 용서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이 불행을 자초했던 1등 공신 문재인, 이재명, 이준석, 김동연은 정치적으로 물러나야 된다. 그리고 사죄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